네, 충성! 안녕하십니까. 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입니다. 저희가 지금 굉장히 경악스러운 일들을 보고 있죠. 세상에 저희들이 온갖 선한 척, 온갖 착한 척, 온갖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한 척 하던 자들이 알고 봤더니 뒤로 캐봤더니 온갖 부패 덩어리 냄새나는 것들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 탄핵하겠다고 그렇게 난리치던 자들이 뒤로 까보면은 더 더럽고 더 냄새나고 온갖 추접스러운 짓거리든 그들이 다 왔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알아가고 있는 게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야, 이 손혜원이라는 여자가 어떻습니까? 자기 아버지가 빨갱이 아닙니까? 빨갱이였던 자였습니다. 국가보훈처에 독립유공자 여섯 번 신청해가지고 떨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이 자가, 이 여자가 전화 한 통화로 십일 년이 지나서 신청을 해서 전화 한 통화로 국가유공자를 신청했습니다. 국가유공자 신청하고 나서 피우진이라는 국가보훈처장을 불러다 놓고 저 아버지 해달라고 협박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 국가유공자가 되었습니다. 국가유공자 되면 어떻게 합니까? 얼마 줍니까? 한 삼백만 원 줍니다. 근데 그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백사십팔만 원 받는답니다. 빨갱이 전력을 가진 자한테 우리 세금 백사십팔만 원이 들어가는 게 이게 마땅한 일 맞습니까? 이 여자가 또 뭔 짓거리 했습니까? 집백으로, 집백으로 빨갱이를 국가유공자로 만들어가지고 정말 족같은 세상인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되어서니까 정말 족같은 일만 벌어집니다. 얘가 또 국립 뭐 미술관 거기다가 또 협박질 해가지고 자기 아는 사람 거기다 집어넣으려고 했었죠. 이게 적폐 아닙니까? 진짜 적폐들은 저것들 아닙니까? 그것만 했습니까? 얘가 땅을 두 군데 샀더라고요. 목포에도 사고 통영에다도 사고, 통영에다가 사놓고 거기다가 국가 예산 투입해가지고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땅값 올리려고. 그런 거 아닙니까? 가장 더러우고 크게 드러난 것이 목포입니다. 마포을에 지역구를 둔 손혜원이가 왜 굳이 목포까지 가서 거기다가 투자를 할까요?
아니, 마포을 지역구 구민들 먹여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표는 어디서 받았습니까? 마포을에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목포에 가서 목포 주민들 먹여 살린다고 합니다. 그것은 목포시장이나 그쪽 지역구 국회의원이 할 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거기다 땅을 사놓고 투기가 아니랍니다. 투기 맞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지금 와서 언론사들 협박질하고 네티즌들 고소 고발하겠다고 협박질하고 있습니다. 투기를 한 것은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자, 저희가 손혜원이를 총 일곱 건으로 고발되었다고 언론에 나와 있던데 저희가 두 건을 고발했습니다. 하나는 신재민이가 공익제보를 했더니 돈 벌러 나왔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돈 벌러 나온 사람 맞습니까? 신재민이가? 그래놓고 신재민이가 자살 의도를 하니까 싹 지워버렸습니다. 이 여자가 마케팅의 귀재입니다. 처음처럼 소주 그 제목 지었던 여자 맞죠? 그 다음에 민주당 당명제였습니다. 이 여자가 코스프레 선동질하는 데는 선수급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말하는 것도 모니터링하고 있을 겁니다. 자, 이십육 채나 되면서 그것은 분명히 국회에서 정보를 빼가지고 자기가 국회 체육, 문화체육관광위에 간사를 맡고 있기 때문에 미리 개발 정보를 뺀 겁니다. 그렇죠? 그거 비밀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자기 조카, 자기 남편, 자기 이 보좌관, 가족 명의 이거 한 것은 완전히 불법 아닙니까? 구속돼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 돈이 나가서 조카 명의로 집을 구했으면은 이건 부동산 실명제법 위반 아닙니까? 온갖 적폐는 지그들이 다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깨끗한 척, 착한 척, 선한 척 그 행위는 다 하고 있고, 이것이 좌파들의 본질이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국민들이 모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혜원이는 어떻게 됩니까? 국회의원직을 사퇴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손혜원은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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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 단체들에서 고발이 들어가니까 남부지방검찰청에서 이제 수사를 착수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 여자가 문재인 정권의 김정숙과 친구지간 아닙니까? 온갖 권력을 다, 온갖 권력을 다 동원해서 당대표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당대표를 어깨 두드려 가면서 자신의 권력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누구 보고 하라는 겁니까? 경찰, 검찰, 너희들 나 조사했다가는 너희들 뒤진다는 거 무언의 협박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는 수사기간 동안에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증거 인멸하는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속수사해야 되죠. 손혜원을 구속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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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 집회를 이끌면서 손혜원의 집을 저희가, 저희들이 찾고 있습니다. 네티즌 여러분들, 시청자 유튜브 쳐다보시는 국민 여러분, 손혜원 집을 찾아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저희들이 손혜원 집으로 쫓아가 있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그 단죄를 물어서 그 책임, 문재인 정권과 분명히 이거 커넥션이 있는 건 게이트라고 보여집니다. 문재인이 살고 있던 집, 손혜원 보좌관이 샀던 거 아시죠? 분명히 커넥션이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이 손혜원 커넥션입니다. 이거 손혜원 게이트입니다. 게이트. 그렇죠? 이거 국회에서 반드시 특검하고 국정조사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국민들은 끝까지 이 여자의 뒤를 쫓아서 국회의원직 사퇴하라고 요구해야 될 것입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충성. 자, 이, 이 서한문이 손혜원이 국회의원직 사퇴하라는 서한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국회의원 그만두고 깜빵 가서 콩밥 먹자. 손혜원 콩밥 먹자. 손혜원 콩밥 먹자. 손혜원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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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혜원을, 손혜원은 깜빵 가자. 깜빵 가자. 깜빵 가자. 손혜원은 깜빵 가자. 깜빵 가자. 깜빵 가자. 손혜원은 콩밥 먹자. 콩밥 먹자. 콩밥 먹자. 이것들이 도망갔다 하더라도 우리는 쑤셔 넣을 겁니다. 그래야겠죠? 그리고 손혜원을 보는 즉시 끝까지 쫓아가서 국회의원직 사퇴하라고 우리 국민들이 다 요구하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실 수 있죠?